안녕하세요. 로또로입니다. 1078회 제외수 관련해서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078회 예상했던 비율 분석, 횟수 분석, 번호 각각 19수에 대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에 일전에 방송 영상 올렸습니다. 금주 1078회 제외수 관련해서 확정된 번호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외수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곧 시작하는 단계라서 제외수 관련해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관찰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참조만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제외수 기준으로 전체 이미 예상했던 19수 관련해서 번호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아래쪽에 보시는 바와 같고 그 제외수에 해당하는 번호를 체크를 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까만색으로 표기가 됩니다. 일전에 19수 중에 지금 비율 분석, 횟수 분석 중에 제외수에 해당해서 까만색으로 별도 표기되어서 제외되는 숫자 되겠습니다. 까만색깔 글자 빼고 흰 숫자만 봤을 때 전체 각각의 19수 예상한 숫자의 결과 되겠습니다. 이 기준은 어차피 저도 아직 장담할 수 있는 바는 아니기 때문에 참조로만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기준으로 저도 전체 조합을 할 때는 각각 비율 분석, 횟수 분석 5개씩 해가지고 저도 요 19수 내에서 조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외수 관련해서 어떤 정확도가 좀 높거나 하면 지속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주 1078회 제외수 관련해서 결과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확인 차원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 20수를 다시 적용한 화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일단 금주에 요 번호 기준으로 참고하셔서 조합이 잘 될 수 있도록 저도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영상으로 금주 방금 보신 영상 화면에 비율 분석칸에서 지금 관련해서 19수 예상이 있었습니다. 그 기준으로 했을 때 어차피 전체 총 확률은 19수, 그러니까 19 combination 6이기 때문에 27132가 나오게 되죠. 전체 경우의 수를 다 뽑아본 상태로 금주에도 결과가 몇 수 정도 나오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27132 중에 금주에는 특이하게 57개가 이렇게 필터링 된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일반적으로는 19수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결과가 보통 한 300에서 한 500개 가지수가 보통 나오게 되는데요. 금주에 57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낮은 숫자로 판단이 됩니다. 그 이유인즉슨 금주에 그 선택되어진 지금 19수의 전체 내용으로 봤을 때, 전체 패턴으로도 봤을 때는 이 번호의 양상이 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분석 기법에 의한 필터링을 걸었을 때 굉장히 숫자가 좀 낮게 나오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19수 중에 최소 한 4수나 5수, 6수 정도의 어떤 적중률이 만약에 높다면 이 57개의 확률 안에 들어있지 않겠나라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저도 이번에 이 결과에 대해서는 조금 놀라웠는데, 평상시의 평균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300수에서 500수 정도가 보통 필터링이 되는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근데 금주에는 아까 보신 전체 그 예상수 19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 기준 패턴에 의해서 필터링 된 어떤 결과에 대해서는 한 57 정도로 굉장히 이 경우의 수가 낮게 나오는 걸로 일단 파악은 했습니다. 어쨌든 요런 결과에 대해서는 추후 어떤 관련된 번호의 어떤 공개라든지 어떤 나눔에 있어 가지고 좀 참조가 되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지속적으로 계속 여러 가지 방법면에서 좀 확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면 금주에 제외수는 이제 아래쪽에 보시는 바와 같고, 아래쪽에 보시는 그 내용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 지금 까맣게 표시되는 부분이 제외수에 해당해서 제외되는 숫자임을 알려드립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제외수에 관련해서는 일단 참조로만 해 주시고, 기본적인 19수 비율 분석, 횟수 분석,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 많다고 할 수 있지만 이 비율 분석과 횟수 분석 간의 어떤 차이점이나 패턴의 어떤 추이를 보고 추후에는 종합을 하든지 개별로 계속 유지를 하든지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에 검은 색깔 제외수 참조 부탁드리고, 금주에도 여러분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